자, 키워드 보겠습니다. 자, 키워드 13페이지 첫 번째 문단. 자, 공안을 해하는 죄가 있죠. 이제 범죄단체 조직죄가 있는데 그 계속범이 아니라 즉시범이에요. 즉시범이라서 갑이 A, B, C 단체가 있을 때 가입, 탈퇴, 가입, 탈퇴, 가입, 탈퇴하면 여기에 만약에 즉시범인 경우가 있고 계속범인 경우가 있으면 계속범이면 이제 가입 탈퇴에도 계속되는 하나의 죄가 돼요. 즉시범이기 때문에 가입과 동시에 기수 종료가 되고 종료되니까 범죄가 3개가 되는 거예요. 3개. 그죠? 그렇게 됩니다. 즉시범이라서 여러 단체 가입하면 여러 개의 범죄 실형이 된다. 계속범이라면 포괄일죄가 되겠죠. 그다음에 범죄단체 조직죄에서 그 범죄는 소년 장사들, 힘센 장사들을 벌하는 죄이기 때문에 장기 4년 이상 제한이 있습니다. 자, 목적한 재해정원형으로 처벌하죠. 그래서 징역 몇 년인지 정해져 있지가 않고 목적한 재해정원으로 처벌합니다. 그래서 방화단체는 방화죄로, 살인단체는 살인죄로, 사기단체는 사기죄로 처벌합니다. 그 다음 가입해서 이제 활동을 해요. 가입해서 이제 그 조직원 활동을 하는 건 포괄일죄가 되고, 목적한 범죄를 저지르면 그거랑 또 실적형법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잘 나오고요. 자, 단체와 집단. 이 단체 집단 전부 다 조직성은 다 가지고 있어요. 통솔 체계가 있으면 단체, 없으면 집단 이렇게 봅니다. 자, 단체에 해당되는 경우로서 보이스피싱 사기 조직 판례가 하나가 있고요. 집단에 해당되는 경우는 이제 중고차 매매 상가가 있습니다. 자, 중고차 외부에 매매 상가가 있죠. 외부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그 통솔할 수가 없다 봤어요. 그래서 단체가 아니라 집단이다 봤습니다. 다만 이제 어음사기나 소매치기를 분담하거나 공모하는 경우라면 단순 공동 전범일 뿐이지 뭐 단체나 조직까지는 안 간다 이렇게 봅니다. 자, 다음에 뭐 활동이 있고요. 자, 소요 다중불해산죄 있고, 최근에 그 법원 소개부 기준안 있었죠. 다중불해산죄는 소요 목적으로 3번 이상 명령 불응할 때 처벌합니다. 그래서 2번 불응한 경우는 처벌할 수가 없어요. 3번 출제가 됐고요. 자, 공무원 자격 사칭죄는 사칭했다고 죄가 되는 게 아니고 사칭한 직권 행사까지 있어야 죄가 됩니다. 만약 사칭한 다음에 행사가 없으면 경범죄 그 법령만 적용돼요. 처벌되지 않습니다. 자, 폭발물 사용죄. 폭발물은 폭탄이죠. 폭탄. 파괴력이 커야 돼요. 자, 따라서 화염병이나 부탄가스통은 파괴력이 크지 않아서 폭발물이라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파괴력이 약해도 폭발성 물건은 가능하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 수도불통죄 판례가 있고요. 또 방화죄가 나옵니다. 자, 방화죄 검토해 보면 자, 먼저 이제 건조물에 관한 방화가 있고 물건에 관한 방화가 있어요. 건조물은 현주, 공용, 타인, 자기. 물건은 타인, 자기 이렇게밖에 없죠. 그럼 이제 위에 세 개, 아래 세 개 쭉 나눕니다. 나눠서 점화할 때 착수가 있다는 건 똑같아요. 근데 기수시가 다르죠. 얘는 소회. 연소하여 훼손되면 기수가 된다. 근데 얘는 소회할 때 기수가 되는 게 아니고 플러스 공공 위험까지 있어줘야 돼요. 얘 위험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공타 건조물은 위험이 없어도 죄가 되니까 추상적 위험범. 얘 위험이 조문에 써 있으니까 구체적 위험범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예비나 미수는 위에 거 세 개를 처벌하고 아래 거는 예비나 미수를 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 있어요. 정리가 돼 있고요. 자, 오른쪽 두 번째 문단입니다. 자, 현주방화죄 보호되는 법익은 1차 공공의 안전, 2차 재산. 만약 재산이 1차적 법익이라면 재산죄로가 있어야겠지. 근데 공공의 안전 1차 법익이니까 사회적 법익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바꿨으면 틀린 말 됩니다. 자, 폐가는 사람이 살 수가 없죠. 건조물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건조물이 아니면 그다음 물건으로 보호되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매개물에 점화하면 그 착수가 인정되는데 사람의 몸도 매개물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기수시기는 그 현주 건조물이 소회할 때거든요. 소. 연소하여 태워서 훼손시킨다. 근데 다우설은 훼손할 때 기수가 된다고 보고 판례는 요때로 봐요. 연소할 때로. 그래서 기수시기가 더 빠른 거예요. 다우설보다 판례가 더 빠릅니다. 네, 독립 연소할 때. 그럼 이제 집에 독립 연소할 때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천장에 불이 옮겨 붙으면 돼요. 기둥, 지붕, 벽 불이 옮겨 붙으면 그 따로 기름을 더 붓지 않아도 스스로 연소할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때 독립 연소할 정도로 기수가 된다. 입니다. 자, 그럼 승낙을 받았을 때가 있습니다. 자, 소유자의 승낙을 받으면 타인 소유 침해가 없죠. 그렇다고 해서 정답을 자기 소유 방화죄다 하면 안 돼요. 자기건 타인이건 상관없이 현주 방화죄가 1순위이기 때문에 현주 방화죄가 정답이에요. 그럼 이제 자기 소유 방화죄가 되려면 거주자 승낙을 받아서 현주자 침해도 없고 소유자 승낙을 받아서 타인 소유 침해도 없고 둘 다 승낙 받을 때 이게 되는 거예요. 여기. 그죠? 그거 주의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주거자 승낙이 있으면 일반 건조물 방화죄가 될 것이고 소유자 승낙까지 받으면 소유자 승낙만으로는 현주 방화죄가 먼저 적용된단 말이에요. 소유자 승낙도 있고 주거자 승낙도 있고 둘 다 승낙 받아야 자기 건조물 방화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 써 있죠. 자, 기타. 자, 연소죄라는 거는 자기 집에 고의로 불을 질러서 옆집에 불을 옮겨놓는 범죄가 연소죄입니다. 따라서 타인의 집에 불을 고의로 붙여서 불이 옮겨 붙은 경우는 연소죄가 아니라 방화죄가 돼요. 자기 범죄로 먼저 시작해야 됩니다. 꼭 주의해야 되고, 자, 쓰레기는 소유자가 없죠. 그러니까 타인 소유 침해가 없으니까 자기 소유 물건 방화죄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수리방해죄는 이제 깨끗한 물 방해죄이기 때문에 하수도 더러운 물 방해는 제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요. 자, 교통방해죄 보겠습니다.
자, 교는 이제 교류하려고 누구나 다닐 수 있는 그 공간이어야 되고, 그 통은 통행하는 길이 있어야 되죠. 길로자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길이 나야 통행로가 되고 누구나 다닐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길이 나지 않았거나 길이 났어도 자기 혼자 개인적으로 쓰려고 만든 길은 교류 목적이 아니라서 교통이 아닌 겁니다. 자, 따라서 농토, 공터 이런 건 이제 길이 안 났죠. 객체가 안 되고요. 길이 났더라도 임야, 목장, 자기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교류 목적이 없으니까 교통이 아닙니다. 객체 탈락. 그 다음 방해행위. 자, 교통이 불가능하거나 현재 곤란하게 되면 바로 그로서 위험 인정됐으니까 추상적 위험범 기수가 됐어요. 예, 방해 결과까지는 나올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신도로가 나왔는데 대체가 불가능하다. 교통이 불가능하게 된 거고, 대체도로 이용이 가능하면 그 교통 불가능이 아니니까 제가 안 되겠죠. 자, 전차선을 다 막으면 차가 다닐 수 없습니다. 편도 2차선만 막으면 차가 다닐 수 있으니까 교통방해 아니고요. 자, 포장마차는 상식 개설되니까 교통의 마비 방해가 되었다. 근데 불법 주차는 40분 정도니까 괜찮다 이렇게 봤어요. 자, 트랙터 철제 펜스는 교통마비가 되었다. 사람이 좀 앉아있는 거는 일시적인 거라서 교통방해가 아니다 봤습니다. 자, 기타 범죄. 자, 선박 매몰죄 구성요건은 뭡니까? 사람이 현존하는 선박을 매몰하여 사람을 죽거나 다치게 한다. 그럼 안 되죠. 자, 구성요건이 뭐예요? 사람이 현존하는 선박을 매몰할 것. 이 구성요건이죠. 사람이 죽거나 다친다는 건 조문에 없단 말이에요. 없기 때문에 고의범이 인정되려면 구성요건을 인식하면 된다고 이게. 예, 구성요건이 아니니까 인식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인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자, 행위 당시에 사람이 현존하고 있어야 돼. 인식을 해야지. 근데 그로 인해서 사람이 죽거나 다칠 것은 인식할 필요가 없어. 조문에 없고 구성요건이 아니라고. 구성요건이 아니니까 인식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 따라서 사람이 있는 선박을 매몰해서 매몰됐으면 사람이 대피하고 죽거나 다치지 않았어도 매몰죄 기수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선박 파괴죄. 유류탱크 일부 손상은 일부 손상이라 보는 거지 파괴라 보지 않죠. 파괴가 아니다. 그러겠습니다. 자, 끝.